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상품 혹은 더 저렴한 가격을 못 찾으셨던 분들, 쪽집게 아줌마가 대신 찾아드려요. 금일 소개하는 영상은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일. 아이패드 액세서리는 정말 다양하게 출시를 하는데요. 아이패드용으로 출시했지만 다양한 태블릿과 스마트폰 사용도 가능합니다. 앵커 오오일 접이식 스탠드 겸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아이패드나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본연의 기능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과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유에스비-C 피드 백 와트, 유에스비-A 두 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이렇게 본체에 탑재를 하고 있어 부족한 포트 구성 가능합니다. 태블릿의 경우 확장 슬롯의 한계점이 뚜렷하기 때문에요. 이처럼 거치 기능과 확장 포트를 활용해 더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요즘 태블릿이 노트북만큼의 뛰어난 활용성을 보여주기 때문에요. 일부러 노트북보다 태블릿을 주로 이용하는 분들 많은데요. 부족한 확장 포트를 거치대와 함께 편리하게 제공하는 제품 활용해보세요. 이. 카메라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인 울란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땐 어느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구독자 표시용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을 봤었습니다. 여러가지 메시지를 띄워 알림창, 상태창으로 쓰기 딱 좋은 형태고요. 스마트 픽셀 디스플레이로 구독자 및 팔로워 표시를 제공하고요. 리얼타임 시간 및 원하는 포모도로 타임도 지원합니다. 스탑워치, 스코어보드, 날씨 등 여러가지 정보 제공합니다. 또한 게임할 때 스코어보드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내장 배터리로 무선으로 다섯 시간 가량 사용 가능하고요. 비슷한 픽셀 디스플레이에 비해 큰 화면으로 인한 활용성 좋습니다. 아마도 구독자 실시간 반영 기능은 이 제품이 유일하지 싶네요. 삼. 저렴한 스마트폰 삼 축 짐벌입니다. 흔들림을 완벽하게 잡기 위해선 삼 축 짐벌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단순히 짐벌 기능을 떠나 손잡이는 삼각대로도 이용 가능하고요. 셀카봉처럼 길이 조절이 가능해 활용성 다양합니다. 먼 거리 사물 또는 인물 촬영할 때 거리가 멀다면요. 셀카봉처럼 길게 빼서 거리를 줄여 촬영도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해 다양한 각도와 구도 촬영 도와줍니다. 또한 전면엔 엘이디 플래시를 채용하고 있어 어두운 공간에서 활용 좋습니다. 조명이 약한 곳에서 인물을 촬영하거나 사물 촬영할 때 써보세요. 엘이디 플래시가 닿는 부분까지는 확실히 조명 효과 얻을 수 있습니다. 삼 축 짐벌로 흔들림 없는 촬영과 함께 조작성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동 포커스 일과 줌 버튼으로 직관적인 조작 가능합니다. 사. 소개하는 제품은 이미 유명한 telescopic 하이베어 쓰리씨 카피 제품입니다. Telescopic 조명이 확실히 비싸고 좋긴 하지만요. 비슷한 디자인과 기능 갖춘 카피 제품들도 충분히 쓸만합니다. 캠핑용 아웃도어용 telescopic 조명으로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자체 삼각대뿐만 아니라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의 램프 본체를 갖추고 있고요. 램프 헤드는 아이피육오, 방수 지원 및 밝기와 색온도 지원합니다. 에스오에스 모드로 위급할 때 사용할 수 있고 조명 모드와 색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콤팩트하고 경량된 제품이지만 상당한 밝기로 활용성 좋고요. 백팔십 도 회전 램프 헤드와 자석 기능으로 간편하게 부착해서도 사용할 수 있네요. 만 밀리암페어 일팔육오공 리튬 배터리 탑재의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사백오십 루멘으로 야외에서 다양하게 쓰임 좋은 제품입니다.
오. 근래 가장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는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오비디픽 티이십 제품으로 전방 블랙박스 없는 모델로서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실판매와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환율 영향과 행사 덕분에 대부분 가격들이 상승한 부분이 있는데요. 비슷한 제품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꽤나 괜찮은 금액 보여줍니다. 동일한 디자인이라고 해도 펌웨어는 업체마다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요. 될 수 있으면 오비디픽이나 이미지본 제품 구입을 추천하는데요. 그만큼 사후 관리를 해주는 업체 제품이 오래 사용하기 좋습니다. 티이십 모델은 케이투 모델에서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만 빠진 모델입니다. 육. 오비디픽 십일 점 삼 인치 케이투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한 십 점 이육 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자체 할인 통해 가격 괜찮은 수준에 내려왔어요. 십일 점 삼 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유아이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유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십 점 이육 인치 가격에 십일 점 삼 인치 만나보세요. 칠. 베이스어스에서 출시한 사운드바 스피커입니다. 옵션에 따라 유선 모델과 블루투스 모델 나뉘어져 있네요. 두 개의 dual unit 드라이버 채용과 두 개의 저주파 드라이버 탑재했습니다. 베이스어스 사운드 포지셔닝 이퀄라이저 제공합니다. 게임에 최적화되고 다양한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합니다. 동적 알지비 조명 제공하며 볼륨 knob로 쉬운 볼륨 조절 가능합니다. 일반 모델과 블루투스 모델과의 스펙 다소 상이합니다. 주파수는 일반 버전이 좀 더 넓은 frequency 지원하고요. 소재의 차이, effect 차이도 다소 차이를 보여줍니다. 본문 스펙 비교하시어 환경에 맞는 모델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적 판매량 천 건이 넘을 만큼 판매량과 후기 좋습니다. 저역대 음질 좋은 편이며 배터리 없는 모델은 출력이 다소 약하다는 평가입니다. 휴대용으로도 괜찮으며 light하게 사용하기 괜찮은 평가입니다. 팔. 디자인 개선된 미니 피씨인 지엠케이텍 엠식스입니다. 노트북 cooling 시스템을 탑재해 방열 부분을 좀 더 신경 썼습니다. 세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기가 이더넷 포트 두 개 탑재했습니다. dual 랜 슬롯 제공에 간이 NAS 등 여러 활용성 좋습니다. 고사양의 미니 피씨로 에이엠디 육천육백 에이치 씨피유 탑재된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기본 제공의 가격 꽤나 괜찮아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내장 그래픽카드 성능도 수준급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 지원으로 triple 모니터 구성도 가능합니다. 미니 피씨 제품들이 스펙 비슷비슷하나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내가 원하는 기능 지원 유무 확인하시어 꼭 필요한 상품으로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중국산 일부 미니 피씨에서 악성코드 이슈 있습니다. 해당 제품 아니더라도 구입 후 에스에스디 포맷과 재설치 추천드려요.
구. 단일 최대 피디 육십오 와트 지원하는 삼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유삼스 제품으로 가격 대비 용량 괜찮은 제품입니다. 유에스비-A 두 개, 유에스비-C 한 개 포트 탑재되어 있고요. 전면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 표시 제공합니다. 이처럼 고속 출력 보조 배터리들이 늘어나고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가능해 여러 디바이스 가지고 다닌다면 이런 제품 필수죠. 가격대도 이 정도 금액이면 저렴하면서 괜찮은 스펙 보여주고요. 인풋 충전 속도도 피디 사십오 와트 지원의 보조 배터리도 빠르게 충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뻥 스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국내외 대부분 보조 배터리는 육십 퍼센트 정격셀을 탑재하고 판매하기 때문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 보조 배터리는 표기 용량 대비 육십 퍼센트 용량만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요. 이는 저렴한 제품뿐만 아니라 브랜드 제품도 동일합니다. 정격셀 용량이 육십 퍼센트가 안 되는 제품들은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십. 제이오엔알 신제품인 이디이십 프로 모델입니다. 이디십일과 이디십이의 장점을 하나로 합친 신제품인데요. 오토 무빙과 걸레 세척 모두 갖추고 있으며 걸레 세척 후 건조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 오 퍼센트 단위로 표시되며 오수통과 정수통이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음성 안내 지원과 만듦새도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다고 합니다. 걸레질할 때 더 넓어진 면적 커버가 가능하며 전작에 비해 소음은 줄어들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이 많은 모델로 기능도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서요. 이디십일과 이디십이 각각 나뉘어져 있던 기능을 통합한 올인원 모델입니다. 십일. 공랭 씨피유 쿨러 중 대장급으로 알려진 어쌔신 쿨러입니다. 에스이부터 에이알지비 모델까지 선택의 폭 다양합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높이의 티엘씨 십이 팬 탑재해 조용하고 성능 좋기로 알려졌습니다. 천오백오십 알피엠 속도로 저소음의 발열관리 뛰어나죠. 써멀라이트 피어레스 어쌔신 백이십 이 제품은 국내에서 이미 유명한데요. 하드웨어 커뮤니티에서 벤치마킹을 통해 보급형인 수냉 쿨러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dual tower 씨피유 쿨러입니다. 육 밀리미터 여섯 개의 히트 파이프가 탑재되어 있고 니켈 코팅되어 있는 순수 구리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어 발열관리 좋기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인텔 십이 세대 엘지에이 천칠백부터 에이엠디 에이엠포 소켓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와 성능 좋기로 알려진 제품으로 지금 구매하셔도 괜찮고요. 행사 때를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모델이겠네요. 십이. 최대 십칠 인치 노트북까지 올려놓을 수 있는 거치대인데요. 게이밍 노트북뿐만 아니라 발열 많은 노트북에 사용하세요. 대부분 노트북이 바닥면으로 통해 발열 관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거치대 겸 쿨링 패드에 올려두고 사용하면 발열 관리에 뛰어납니다. 이천육백 알피엠으로 작동을 하며 최대 사 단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눈높이에 맞춰 편한 각도 조절로 사용할 수 있고요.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탑재하고 있어 노트북과 연결해 간편히 사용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포트 옆에는 노브 다이얼을 갖추고 있는데요. 사용자가 임의로 cooling 알피엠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발열 관리와 거치대 기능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십삼.
요즘 알리에서 핫한 제품 중 하나인 거 알고 계시죠? 원믹스 에어쿠션 러닝화예요. 종류도 꽤 다양하고 가성비 좋다고 러닝크루에게 알려진 제품이에요. 입문용으로 부족함 없는 수준의 텐션과 안정감 갖추고 있다고 해요. 예전 브랜드 짝퉁 제품과는 퀄리티가 다른 수준이라고 합니다. 실구매자들 굉장히 많고 평점이나 판매량이 엄청납니다. 러닝화답게 쿠션이 좋고 생각보다 품질 좋기로 입소문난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추천할 만한 만큼의 품질과 무난한 데일리용 제품이에요. 이구동성 하는 말이 러닝화답게 쿠션감 하나는 정말 좋다고 하고요. 워낙 종류도 많고 컬러도 다양해 선택지가 많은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제품답지 않게 퀄리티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광고 사진과요 차이가 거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십사. 가성비가 뛰어난 썬딜 티디에이 식스 빔 프로젝터입니다. 워낙 저가형 빔 프로젝터 인기가 많다 보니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지죠. 빔 프로젝터는 시청할 만하다 싶으면 보통 오십에서 팔십만 원 선입니다. 그만큼 비쌀수록 안시가 높을수록 좋은 제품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썬딜 티디에이 식스는 안드로이드 구 점 영 기반의 오에스 탑재했고요. 천팔십 피 네이티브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천오백 정도의 안시를 갖추고 있는 모델로 화질과 밝기 꽤나 좋습니다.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최소 세네 배 이상 밝은 밝기를 통해서 어두운 공간에서도 한층 더 밝고 선명하고 또렷한 화질 보여줍니다. 오토포커스와 auto keystone 지원하며 오 와트 스피커 두 개 탑재했습니다. 최대 백오십 인치까지 커버할 수 있는 화질 보여주는 찐 가성비 제품입니다. 십오. 미니 피씨 많이 구입하고 계실 텐데 어떤 기준점으로 구매하시나요? 이름답게 작은 본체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은근히 발열이 없는 저전력 씨피유라고 해도 발열이 아예 없을 순 없어요. 그러다 보니 발열 시스템이 제대로 갖추지 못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미니 피씨도 될 수 있음 여유로운 공간을 갖춘 제품을 추천합니다. 파이어벳 에스 원 엠백 미니 피씨입니다. 세로 형태의 거치 방식과 미니 피씨보단 살짝 큰 크기이지만요. 그만큼 발열 관리가 상대적으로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십육 기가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엔 엘시디 스크린을 탑재해 시스템 온도 체크는 비롯해서요. 시간, 날짜, 이미지를 사용자가 원하는 상태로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일부러 시스템 작동 현황을 보기 위해 별도의 엘시디를 구매하곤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적인 면에선 훨씬 좋은 제품입니다. 십육. 자동차 용품 중 알리 밀리언셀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제품입니다. 워낙 구매자들이 많고 후기도 많은 인기 모델이죠. 대표적인 제품인 이미지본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리눅스 기반은 고급 라인이나 저가형 모두 동일 스펙 갖추고 있는데요. 전방 블랙박스 유무에 따른 에이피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실제로 블랙박스 전용 에이피가 사용되기 때문에 실제 구동 차이는 없습니다. 오 초 부팅 동일하며 나머지 스펙 역시 동일하기에요. 리눅스 제품은 저렴한 모델을 구입하시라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워낙 가성비 뛰어난 모델이기에 십일 점 삼 인치 구입 전까지 쓰던 모델로서요. 히맨 머신으로 훌륭한 사용성을 보여주는 인기 모델입니다.
십칠. 가성비 아이패드 케이스인 베이스어스 제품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인기 높은 제품이죠. 아이패드 액세서리가 워낙 고가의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요. 액세서리 가격만 아이패드만큼 나간다란 말이 많죠. 기능성과 활용성 고려한다면 굳이 비싼 거 쓰지 마세요. 아이패드 종류에 맞는 케이스 선택 가능하고요. 완벽히 보고 가능한 형태의 베이스어스 제품입니다. 가로 세로 거치 가능하며 상단엔 애플 펜슬 수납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독특한 점은 후면 마그네틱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가로 방향뿐만 아니라 세로 거치 사용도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가성비 좋아 실구매자들 많고 평가 좋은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상품 혹은 더 저렴한 가격을 못 찾으셨던 분들 아직 만나보지 못하셨다고요? 쪽집게 아줌마가 다음 영상에서 꼭 찾아드릴게요.